저는 저 귀퉁이 저기 그 자투리 땅, 귀퉁이의 자투리 땅으로 갓 생겨난 신생 자주 독립국 작년부의 이재분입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 그 적성 검사를 했는데 그 선생님이 너는 국어 외에는 다른 거는 다 적성에 맞으니까 해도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도 그래서 그런지 전 차라리 수학 시간이 더 재밌고 화학 시간이 더 재밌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마도 그런 게 연관이 있는지 제가 어디 가서 말을 하거나 대중 앞에 이래 서거나 이런 거를 참 잘 못해요. <laughs> 그리고 또 말을 많이 하는 것도 별로 안 좋아하고 이래가지고 혼자 있는 걸 오히려 더 좋아하고 약간 이런 성격이거든요. 근데 자기리 오빠가 말은 못해도 된다. 하나님 앞에 얼굴만 내밀면 된다. 이래 말씀하셔요. <laughs> 그 말씀을 들으니까 제가 말도 잘 못하고 표현도 잘 못하지만 일본 선포자로 지명받았는데 그 말씀이 생각나면서 전혀 두렵지가 않아요. 또한 다 내 가족인데 내가 뭐 두려울 게 뭐 있나, 못하면 못하는 대로 하지. 참 이렇게 담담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힘을 얻었습니다. <laughs> 적어보려고 해도 시간도 막 안 맞고 제가 또 막 손자들이 왔다리 갔다리 하고 하니까 <laughs> 정말 제가 막 바빠요. 뭐 일도 있고 이러니까 그냥 내가 은혜 받은 대로 하지 뭐, 내게 보여지는 대로 하지 뭐 이렇게 했는데 그래도 또 나가서 좀 어떡하나 생각하다가 막 끌적끌적 해보다가 뭐 이랬는데 하여튼 연결이 안 되더라도 이렇게 잘 들어주세요. <laughs> 저는 이제 제1막 인생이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어린 시절부터 자라왔는 그 인생이 초등학교 한 6학년 때부터 저는 이제 시골에서 자랐기 때문에 그 6학년 때 시골에서 대구로 전학을 왔어요. 그 전학 와서 언니랑 동생이랑 이제 이렇게 살았는데 어린 나이에 엄마를 떨어져 살다 보니 항상 외로웠겠죠. 근데 아시다시피 저희 언니가 너무 좋잖아요. 제가 또 너무 좋아하는 언니인데 언니는 저에게 엄마도 되고 언니도 되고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언니가 하는 거 다 좋아 보였고 다 따라했고 언니 시키는 대로 다 따라하고 그렇게 살았어요. 그래서 참 무난하게 잘 살았거든요. 그러다가 보니까 언니가 대학도 언니가 가는 대로 그냥 따라갔고 교회도 따라왔고 심지어 결혼도 언니가 하락하는 대로 그냥 따라했어요. 이게 다른 사람들이 이해가 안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랬어요. 저는 언니가 좋으니까 그냥 이제 다 따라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거든요. 제가 어린 시절 살았는 것을 보면은 그냥 우리 목사님은 너무 힘들게 사셨잖아요. 그런가 하면 또 요즘은 금수저도 있는데 저는 그런 건 아니지만 참 무난하게 평범하게 그렇게 잘 살았는 것 같거든요, 저한테는. 근데 제 2막 인생, 결혼을 하면서 제가 이제 힘든 <laughs> 삶으로 들어갑니다. 제가 생각지도 않았는데 너무 이렇게 성향이 다른 사람하고 이렇게 만나게 된 거거든요. 20년, 30년 서로서로 이렇게 다른 환경에서 살았으니까 이렇게 맞을 턱이 없죠. 저는 이제 제가 어릴 때 그냥 잘 풀려 나왔기 때문에 아, 이렇게 살면 잘 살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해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살기 시작했는데 살아보니 안 되더라고요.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었어요. 게다가 또 아이들까지 생겼잖아요. 근데 또 보니까 제가 저 나름대로 이렇게 기준이 되게 있더라고요. 제가 살아왔는 게 제가 생각하기로 잘 살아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 방식으로 자녀들을 키우려 하고 저의 어떠함을 가지고 남편한테도 이렇게 좀 잣대로 해봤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나중에 결국은 보니까 내가 했는 게 나대로는 정말 열심히 하면서 성실히 했는데 이루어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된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너무 허망하게 제가 끝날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하면 안 되는 생각까지도 들기도 하고 어떻게 하면 벗어날 수 있을까? 아무리 해봐도 안 되고 답도 없고 끝도 없고 앞에 아무것도 안 보이는 그런 인생으로 제가 살게 됐거든요.
물론 교회에 와서 말씀 들으면 그때그때 또 순간순간이 살아가기도 했어요. 근데 그게 다람쥐 쳇바퀴 돌듯이 계속 이렇게 돌아가는 겁니다. 항상 되풀이되고 또 목사님한테 찾아가서 이렇게 힘듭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했거든요. 상담도 몇 번이나 했어요. 근데 그때마다 목사님은 다른 판이다, 그리스도 판이다 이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알아들을 수 없었어요. <laughs> 목사님 또 성윤 언니하고 안 맞는 얘기도 하시고 이렇게 했는데 그걸로 저한테 답이 안 되니까 또 와서 살다가 또 힘들고 이 과정을 항상 되풀이하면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참 힘들게 그렇게 살았는데 이제 제가 나중에 이렇게 생각이 나신 게, 아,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건 나만이 힘든 것도 아니고 상대방도 굉장히 힘들었겠구나. 왜냐하면 제가 너무 이렇게 기준을 세워놓고 그 기준에 맞추려고 하다 보니 상대방도 힘들었구나 이런 마음이 들면서 이제 좀 마음이 좀 풀어진 거죠. 그래서 뭐 원망하거나 억울해하거나 이런 마음들이 이제 없어졌어요. 그렇지만 제 삶은 달라질 게 별로 없었잖아요. 그렇게 살았는데 이 구속복음이 제게 들리면서 제 3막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어느 날 말씀을 듣는데 우리가 많이 들었던 말씀인데 라마 라마 사박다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듣는데 라마 라마 사박다니가 저한테는 아버지 아버지 나 좀 살려주세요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면서 나 좀 살려달라고 아버지한테 막 애원하는 그걸로 딱 제게 비춰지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 휘장이 쫙 찢어지면서 하나님이 나오시잖아요. 근데 제게는 하나님이 너무너무 아들을 반갑게 맞이하러 막 내가 너를 얼마나 기다렸다고 하면서 막 나오는 걸로 그렇게 저한테 비치더라고요. 아, 그걸 딱 보면서 맞아, 하나님이 찾는 사람은 저 사람이네. 저 십자가에 달려서 죽을 수밖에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저 사람, 하나님이 원래 지은 사람은 저 사람이구나. 저 사람을 찾고 계셨는데, 아, 나라는 사람은 위치를 이탈해가지고 내가 뭐 할 수 있는 줄 알고 열심히 살던 사람이었거든요. 그렇게 사는 게 잘 사는 건 줄 알고 열심히 살았는데 이제 보니까 아, 하나님이 원래 지은 사람은 한 사람인데 그 한 사람은 바로 저 사람이구나. 저 사람 안에 나도 포함이 되고 모든 사람이 저 한 사람에 포함되는구나. 이게 보면서 와, 위치를 회복한다는 게 이게 너무 저한테 새로운 거예요. 아, 내가 여태까지 모르고 살았는데 이 위치가 내 참 위치고 내가 살아가야 할 자리고 나는 참 이 자리에 있어야 할 사람이구나. 제가 그게 이렇게 보여지면서 제 인생이 그야말로 그냥 말로 표현하자면 너무너무 홀가분해진 거예요. 왜냐하면 내 인생을 내가 어떻게 해보려고 할 때는 너무 힘들었거든요. 아무것도 되는 게 없는데 항상 하려고 했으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그 자리에서 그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을 수밖에 없는, 내려오지도 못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 예수 안에서 내가 발견이 되는데 너무 홀가분해지는 겁니다. 너무 쉬워지고 아무것도 문제되는 게 없어요. 와, 이럴 수가 있나. 이게 저게 정말 새로운 판이구나. 목사님이 항상 다른 판, 새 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때서 제 눈에 아, 이게 새 판이구나. 아, 여기서 사는 게 참 사람으로 사는 거구나. 저한테 그렇게 딱 보여졌는데 그 다음부터는 어떠한 것도 저게 문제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실상으로 보면 뭐 환경이나 모든 것이 그대로 사실은 똑같은데 제 마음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이구나. 왜 여태 나가 내 자신을 어떻게 할 수 없었는 사람인데 항상 내 자신에 묶여서 살았거든요. 천사를 좋아하면 천사의 종이 된다 그랬죠. 제가 능력을 좋아하고 했기 때문에 그 능력의 종이 되고 뭔가를 좀 해내보려고 무진장 애를 썼었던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무것도 안 됐어요. 그 종이 돼가 사느라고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아, 내가 내 자리가 어느 자리에 있는지, 하나님이 정말로 찾는 사람이 누군지, 아, 그것이 보여지면서 나는 모든 것에서 해방이 되는 거예요. 와, 정말 이게 새판이고 이게 신기한 삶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와, 저는 사실 성경도 잘 모르고 모르는 게 너무 많아요. 근데 또 목사님이 아는 것만 알고 모르는 거는 모른다 해라 이러시네요. 그러니까 또 걱정이 없잖아요. 저 모르는데 어떡합니까? <laughs> 성경도 잘 몰라요. 근데 몇 구절 아는 구절 중에서 제가 참 좋아하는 게 고린도후서 5장 17절인데 그런즉 너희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랬잖아요. 근데 이 말씀이 그런즉 너희는 십자가에 달려서 내려오지 못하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저한테 되는 거예요. 와, 맞네. 성경이 어떻게 저한테서 이렇게 다르게 해석이 되나요? 너무 신기해요. 저는 이런 일은 저한테는 없는 일이거든요. 와, 그렇게 딱 해석이 되지고 나니까 제가 자신이 막 생기는 거예요. 저 가끔 있으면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예수가 영광스럽나? 이렇게 묻는 사람이 있어요. 교회에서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뭐 그런 사람이 영광스럽나? 네 눈에 보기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때마다 제가 어떻게 답을 했지만 저도 별로 좀 덜 시원하고 그 사람도 별로 안 시원한 것 같았어요. 근데 이 구속복음, 이 위치복음을 딱 알고 나니까 저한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그 예수를 하나님이 쓰신단 말이에요. 그 사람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니까 영광스러울 수밖에 없잖아요. 우리 눈으로 봐서 못하고 아무짝에도 쓸모없고 이 사람이 영광스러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영광스러운 사람, 심히 좋아하는 사람, 그래서 영광스러운 사람이야. 이렇게 저한테 답이 딱 나오니까 그 사람은 어떻게 받아들였는지 모르지만 저는 너무 시원한 거예요. 와, 내가 이렇게 당당하게 답을 하다니. 저도 저한테 놀랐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제가 내 삶이 항상 내게 매여서 내가 이렇게 살던 사람인데 어떻게 내게서 새로운 개념이 생겨서 내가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 산다, 이 마음이 딱 생기는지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 사니까 너무 당당해지는 거예요. 내가 내 자신으로 살려니까 항상 자신이 없고 뭘 할 수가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그 능력에 내가 이게 항상 매여가지고 그렇게 살았는데 자기 오빠가 즉문즉답 시간에 존재적으로 능력 없음이라고 명명해 주대요. 와, 능력 없는 사람인데 내가 왜 거기에 이렇게 매달려 있었나. 너무 시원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이제 뭐 매일 게 없네. 얼마나 당당해지는지 너무 시원하고 하여튼 제가 살면서 바깥으로 드러내지는 못하지만 제 안에서 항상 무거운 게 너무 많았거든요. 이렇게 그렇게 살았는데 지금의 이 복음 안에 오니까 너무 쉬워지고 모든 게 신나고 그냥 뭐 걱정할 게 없어요. 걱정한다고 해봐야 사실 내 문제를 내가 걱정하는 거잖아요. 나는 하나님 앞에 사는 사람인데 걱정할 게 뭐가 있어요? 없어요. 다 문제는 하나님 문제인데 내 문제는 없는 거예요. 와, 그리고 선포를 늘 왜 해야 되나 이렇게 할 때마다 오빠가 그때 그러시대요. 선포는 지금은 전쟁 시대이기 때문에 선포를 해야 된다. 이렇게 해요. 그래서 저는 들으면서 아, 맞네. 전쟁이면 반드시 해야지. 이렇게 하는데 그 선포에 대해서도 늘 늘 송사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느 날 탁 생각이 되는데, 와, 선포를 왜 해야 되는지가 저한테 당당하게 생각이 나지는 게, 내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내 정체성이 뭔지를 알게 한 예수의 구속으로 인해서 그걸 알게 됐잖아요. 그러면 내가 살아나고, 그러면 내가 선포를 왜 못하냐고. 이 자리는 너무 당당한 내 자리인데 나는 얼마든지 할 수 있다. 누가 뭐라 해도 이거는 할 수 있고, 주문이라 해도 할 수 있고, 전혀 저한테 거리끼지 않는다. 이 마음이 생기대요. 그래서 야, 참, 내가 신기한 세계에 살고 있고, 지금 내가 정말 새로운 세계, 색다른 새로운 세계에 와 있구나. 이게 너무 감사가 되고, 제가 이제는 내가 그 살던 나라가 하나님 나라로 내 나라가 옮겨져서 나는 이제 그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데 내가 전심전력으로 살 사람이지, 내가 내 어떤 것 갖고는 내가 할 게 아니구나. 내가 그 생각이 너무 많이 들었고요. 내 한 사람이 선포한다면 나라가 확장된다는데 왜 못하겠습니까? 하는 게 당연하잖아요. 결국은 나라가 확장되어서 그렇게 사는 게 우리의 모든 바람인데, 그죠? 그래서 하여튼 제가 사는 게 항상 불분명했었거든요. 정체성도 몰랐고 했기 때문에 그랬는데, 이제 제 사는 삶이 무엇이 중요한가, 무엇이 우선순위인가, 그게 제게 좀 섰어요. 그래서 이제 내가 하는 일은 해야 되지만, 내가 거기 매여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해야 할 것, 정말 중요한 것을 내가 바로 인식하고 사는 게 확실하게 사는 거구나. 이렇게 저한테 이제 이렇게 들려왔고, 또 그 형제 자매들이 항상 앞에서 이렇게 선포하고 이렇게 하면서 사는 게 저는 보면서 너무 좋았어요.
왜냐하면 줄줄이 나와서 선포하는 게 처음에는 저래야 하나 이런 마음도 들었는데 어느 날부터 인간은 자매들이 나와서 막 선포를 하고 여기서 같이 막 너무 좋아하고 이런 게 저는 올 수 없지만 너무 부러웠어요. 너무 보기 좋더라고요. 근데 제 마음에 드는 게, 아, 이제는 부정적인 생각 이런 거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 왜 이렇게 좋은 세계에 살면서 내가 부정적인 걸 왜 하지? 저 참 부정적이고 아주 소극적인 사람이거든요. 근데 이 세판에서는 내도 새로운 피조물이니까 새롭게 사는 게 맞구나. 나는 어느 자리에서 살 것인지를 확실하게 아니까 내가 이제는 예전 예판에서 살던 때처럼 어렵게 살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너무 이렇게 신기하고 쉬운 세계에 살고 있다는 게 정말 제가 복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게 이제 우리 형제가 저기 왔는데 <laughs> 웬만하면 <laughs> 참 제가 이렇게 산막 인생을 하면서 제게 이렇게 이제 주제라고 제목이라고 제가 정했는 게 나의 위치, 위치 복음이라고 정했습니다. <laughs> 그것도 저한테는 참 놀라운 일입니다. 제가 어떻게 감히 제목을 정하지? <laughs> 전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근데 아, 내가 이 판에서는 당당하구나. 내게 보여지는 것만, 내가 알 수 있는 것만, 내가 아는 것만 하면 되겠구나. 그런 마음이 생겼고, 우리 형제한테는 이제 참 미안하기도 한데 여러분들이 다 아시잖아요. 하여튼 우리 형제가 했는 얘기로 인해서 부부간에 안 맞는다고 이렇게 이제 전 국제적으로 이제 다 소문이 나가지고 미국에서도 다 알더라고요. 그랬는데 이제 항상 뭐 이제 알콩달콩 사는 거 이런 거를 많이 원하면서 B형이고 O형이거든요. 정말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이게 이제 힘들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에 타고 오니까 뭐 알콩달콩 이런 건 생각도 안 나고, 아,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한 예수 안에 있는 사람, 그 안에서는 모두가 하나구나. 그러면 우리 형제하고 저하고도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뭐 맞고 안 맞고도 날아갔어요.
제가 예판에 살 때는 정말 빼고 싶고 빼고 싶은데 안 빠져요. 이게 또 있어가지고 애를 먹고 힘들고 했는데 이 구속판에서는 빼려고 했는 것도 아닌데 다 날아갔나 봐요. 왜냐하면 너무 홀가분해졌어요. 그게 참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형제하고도 뭐 힘들었지만 그거는 지나갔고 이제는 그 힘듦이 모르겠습니다. 또 올란가 그건 모르겠는데 <laughs> 어쨌든 제가 그래도 이 교회에 남아있게 된 게 우리 형제 때문이잖아요. 저를 힘들게 했는데 그게 그냥으로 안 갔고 저를 이 자리로 옮겨줬단 말이에요. 저라는 사람은 그냥 잘 놔두면 그냥 무난히 뒤에 숨어서 잘 참아가면서 조용히 그냥 살다가 갈 인생이거든요. 근데 너무 저하고 다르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이 판으로 고개가 돌아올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눈이 일로 돌아올 수밖에 없도록 만들어준 사람이에요. 그래서 너무 고맙고 제가 힘들 때는 언니랑 형부가 이렇게 결혼하도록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막 원망도 했다가 그랬는데 결국은 결론은 여기로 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다 잘 된 것 같고 <laughs> 뭐 여담으로 하자면 제가 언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언니하고 너무 좋아했는데 언니가 어느 날 형부랑 결혼을 해가지고 신혼여행을 갔잖아요. 저 밤새 우느라고 잠 못 잤습니다. 너무 외롭고 슬프고 언니를 뺏긴 것 같고 제게는 언니가 다였거든요. 다음날 학교를 갔는데 그때 대학 약대 다닐 때인데 학교를 가니까 친구들이 네 눈이 왜 그래? 다 눈이 퉁퉁 부어서 갔습니다. 그 언니가 가고 나니까 그렇게 슬플 수가 없는 거예요. 언니를 잃어버린 것 같아요. 그렇게 울었어요. 그래서 형부를 좀 미워했어요. 언니를 뺏어갔다고. <laughs> 그랬는데 이제 뭐 언니네도 결국은 살면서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지금에 와서 보니까 우리 모두가 이 한 자리에서 다 만나는 하여튼 너무 신나고 너무 좋은 세계에 우리가 이렇게 옮겨졌구나. 이 위치가 회복되니 모두가 하나구나. 이렇게 저는 그 하나라는 그 말을 과연 내가 쓸 수 있을까 이렇게 참 많이 고민이 됐거든요. 근데 위치가 딱 이렇게 내 자리가 여기구나, 위치가 여기구나 하는 게 딱 보여지는 순간, 모두가 하나네? 이 자리에서 운명적으로 목사님도 이 자리에서 모두가 하나네? 이렇게 보여지니까 뭐 선포 그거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의 특별한 목적으로 지어진 피조물이다. 근데 그 특별한 목적은 제게는 하나님이 쓰시고자 하는 게 특별한 목적이구나 이렇게 보였어요. 그 피조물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은 예수 안에 있는 납니다. 그리고 여러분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입니다. 예, 저는 이렇게 이제 간증 선포를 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그래서 그리고 이제 또 제가 한 게 이렇게 생각나진 게 제가 이제 하나님이 안식할 수 있는 곳, 거처는 사람이다. 사람이 하나님의 거처다 이렇게 많이 들었잖아요. 저는 들으면서 아, 저 같은 사람이 거처가 될 수 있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좀 위치복음 정말 이거 신기해요. 구속복음. 이 자리에서 딱 발견되는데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있으면 하나님이 내게 안식하지. 그러면 바로 내가 거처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제가 생각해도 제가 너무 당당해졌고 <laughs> 신기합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그냥 저 위주로 저밖에 모르고 살다가 갈 인생 되든지 안 되든지 그 터널 같은 그 구렁텅이에서 살다가 갈 인생이었는데 이 위치가 회복되고 이 구속복음 안에서 제 자신이 발견이 되고 제가 어떤 사람인지 저의 정체성을 알게 되니까 아, 제 삶이 너무 가벼워지고 너무 신나고 그래서 이제는 제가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 모든 해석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사람으로 제가 해석되는 새로운 개념으로 제가 살아갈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가 되고 이 구속복음 안에서 참 모두와 함께 하나로 우리가 이렇게 살기를 원하고 항상 감사하고 제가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구속의 주님을 찬양합니다.